부대 차렷.
이어서 우리 국군이 건군 예순도를 맞아 선진 강군으로 새롭게 도약을 다짐하는 출정식을 거행하는 국민적 명령의 의미를 담아 진고라고 명명했으며, 이 북을 국군 통수권자이신 대통령께서 침으로써 제2창군의 새로운 결의를 다지게 됩니다.
드디어 북이 울립니다. 호국
이제 대통령께서 진고를 치시기 위해 군 수뇌부와 함께 단상에서 내려가시겠습니다. 모두 전광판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
늠름한 기백, 무수한 선열들, 그들에게서 오롯이 물려받은 서릿발 같은 얼굴, 불같은 혼. 우리는 100만 년 결의를 지켜온 호국의 동물이었습니다.
입고 다니는 것을 자랑스럽게 만들겠습니다.
전투복을 입은 군인은 전투이죠. 싸우면 반드시 이기는 정예화된 강군. 선진 강군. 국민과 함께 미래로 세계로.